경고! 이 동영상은 현재 영상으로 매출을 올리시는 분이나 라이브 방송으로 만족하고 있는 분이 계시면 불쾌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유튜브 홈쇼핑 전미애 대표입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요즘처럼 어려운 시기에 사업을 운영해 나가시기 힘드시죠? 지금은 동영상 마케팅 시대입니다. 저희 사업단에서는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여 소상공인 여러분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생하게 방송으로 여러분의 제품을 홍보해 보세요. 여러분께 유튜브 영상 제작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블로그, 유튜브, 네이버 티비, 카카오 티비 채널에 지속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업로드를 대행하는 일도 합니다. 유튜브 채널 사실은 힘든 점도 많이 있습니다. 지속적인 업로드를 할 수 없어서 계정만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다는 점을 잘 알고 계시죠? 지속적인 업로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이 바로 동영상 마케팅 할 때입니다. 무조건 비싼 광고 영상을 만든다고 홍보가 잘 될까요? 돈을 많이 들여 영상을 만들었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소상공인 대표님들을 많이 만나 뵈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페이스북을 통해 많은 홍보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하시면 천만에 달하는 광고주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직접 홍보가 가능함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direct messaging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렇습니다. 페이스북에 이십오억 명, 네이버와 카카오톡이 모아둔 대한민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있지요. 우리는 그 에스엔에스를 이용합니다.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유튜브 광고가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비싸게 만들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요즘 업로드한 영상으로 여러 채널에 다양하게 노출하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면 어떻게 상위 노출이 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소상공인의 상품을 판매하려면 홍보를 해야 합니다. 유튜브 홈쇼핑에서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꾸준히 판매 및 홍보해 드립니다. 라이브 방송에 대한 내용과 지속적인 영상 업로드에 대한 내용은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유튜브 홈쇼핑 전미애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